할렐루야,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150장을 부르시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다 같이 기도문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언제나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마음을 다하여 간곡히 기도합니다. 주의 자녀들의 간절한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두렵고 아픈 상황이 하염없이 길어지며 끝을 알 수 없는 어둠 속에 헤매고 있습니다. 마치 고통받던 유대인처럼 이 시기의 끝을 알 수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과 땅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십자가의 보혈이 흐르기 원합니다. 십자가 보혈은 회복시키시기에 그 가치는 무엇으로도 살 수 없기에 더욱 소망합니다. 대가 없이 주어진 십자가의 은혜를 더욱 마음속에 간직하게 하시고 이 고난주간 동안 묵상할 때에 우리의 마음 깊은 곳부터 소망의 빛으로 밝혀주시옵소서. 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권력, 재력, 능력, 지력, 이것들의 공통점은 힘입니다. 그래서 한자로 힘력자를 씁니다. 권력의 힘이 대단하고 재력이 대단하고 능력도 대단합니다. 그러나 이것들보다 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힘입니다. 권력 있는 사람도 재력 있는 사람도 능력 있는 사람도 지력이 있는 사람도 죄의 힘에 굴복되는 것을 우린 주변에서 많이 보고 듣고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할 게 아니라 제 자신만 보아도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하루에 여러 번씩 죄의 힘에 굴복당하는 것을 봅니다. 이 죄의 힘 못지않게 강력한 힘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의 힘입니다. 권력 있는 사람도, 재력 있는 사람도, 능력 있는 사람도, 그리고 지력이 있는 사람도 다 죽음의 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아무도 이 죽음의 힘을 이긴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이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원히 멸망당하는 지옥의 문제에서 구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했으니 영접 기도를 입으로 따라하면 구원을 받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무조건 뜻도 모르고 따라했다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죄인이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의 결과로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죽음과 하나님과 교제가 끊긴 영적인 죽음, 그리고 영원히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내가 존재구나. 이런 것에서 정말 내가 구출을 받고 싶다, 구원받고 싶다 하는 그 구원에 대한 필요성을 간절히 느껴야 합니다. 그 필요성을 느낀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방법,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가치 있게 창조한 우리 인간을 사랑해서 독생자인 예수님을 보내시고 나의 죄와 죄로 인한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죄와 죽음 그리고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분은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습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오셔서 영원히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그리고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시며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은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십자가 위에 매달리셔서 갖은 고통과 수모를 당하시고 몸 안에 있는 모든 피까지 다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믿어 구원받으신 분들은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거룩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참 고맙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감격하며 거룩하게 사는 한 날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날이 이번 주일입니다. 모두 함께 모여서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부활주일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입구에서 소독용 발판을 밟으시고 체온을 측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명단도 작성할 것이고요. 등록된 교인만 입장할 수 있도록 우리 전도사님이 아침 일찍부터 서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쓰지 않으시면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교회에 충분한 마스크가 준비되어 있으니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적정거리를 지키기 위해서 손 소독제를 놓아둔 그 예배석에만 앉을 수 있습니다. 노약자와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 특별히 아직 마음에 불편함이 남아 계신 분들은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어떤 특정한 시간에 인원이 몰리지 않도록 1부부터 7시 반부터 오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충분히 소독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는 충분히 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활주일에 뵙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 내주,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살겠다고 다짐하며 나아가는 발걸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주의 은혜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